안녕하세요, 듐렝입니다. 이번엔 액괴라디오 이 탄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듐렝님께 처음으로 사연을 보내보네요. 한 일주일 전쯤인가? 그때쯤에 일이 있었어요. 제가 어느 날 반모를 두 명을 했었는데요. 근데 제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었더군요. 반모를 했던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댓글로 이렇게 말했어요. 야, 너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랑 반모했지? 그 사람이 집백했어. 너 그냥 반박해. 그런데 저는 그 집백했다는 반모자랑 친해서 같이 계속 반모하고 싶거든요. 집백했다고 하는 반모자의 말을 믿고 반박해야 할까요? 그 반모자의 말을 안 믿고 집백했다는 반모자랑 계속 반모할까요? 저 어떡하죠? 네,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저도 이런 일이 가끔씩 있긴 하거든요. 많이 힘드시죠? 그 마음 알아요. 음, 저 같으면은 저는 계속 반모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집에서 증거도 없고 그 대답한 분이 질투나서 떨어지게 하려는 것일 수도 있어요. 저 같으면 그냥 증거가 나올 때까지 그냥 친하게 지내다가 만약 증거가 나온다 그러면 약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힘내세요. 화이팅! 여러분들도 제보자분께 답변 부탁드립니다.